정말 속는 셈 치고 발라봤다가 저만 알 수 없잖아요. 이건 알려야겠더라고요. 이렇게 사용 전과 비교해봐도 정말 달라진 거 보이시죠? 그냥 속눈썹에 물 바르는 것 같은 영양제와는 정말 차이가 있는 제품입니다. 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푹 빠진 관리법 중에 쌩얼 예뻐지는 법을 가져왔는데요. 뭐 피부 시술 주기적으로 받아라, 물 많이 마셔라 이런 돈 들거나 뻔한 얘기 말고요. 정말 가성비 있게 하지만 효과는 확실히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정말 2030 불문하고 손쉽게 할 수 있는 팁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중점적으로 다룰 부분은 바로 이 속눈썹인데요. 요즘 워낙 속눈썹 펌이나 연장이 대중화되면서 우리 퍼링이들 중에서도 이런 시술들 많이 하시죠. 그만큼 이 눈에서 또 얼굴 전체에서 이 속눈썹이 주는 효과가 정말 크거든요. 속눈썹이 빽빽하고 길 때 눈매가 주는 자연스러운 선명함이나 눈썹물을 그리지 않아도 일정하고 고르게 나 있다든지 헤어라인이 너무 벗겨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차 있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예쁜 인상을 주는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솔직히 속눈썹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속눈썹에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도 인조 속눈썹 붙이는 영상이라든지 혹은 속눈썹을 뭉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꿀팁들을 자주 공유해 왔었는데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보여드리다 보니 잦은 뷰러 사용과 트위저로 자극을 주면서 정말 속눈썹이 짧게 잘려버리거나 군데군데 빠져서 되게 속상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이 속눈썹 케어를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답니다. 요즘 저의 속눈썹 구원템이자 없으면 불안한 불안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색조 맛집 퓌의 골든 단백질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퓌에서 갑자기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데 퓌가 정말 블러셔부터 틴트 뭐 할 거 없이 정말 색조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저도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짜잔! 이번 속눈썹 영양제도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런 래쉬 세럼은 정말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타사 브랜드에서도 제안을 주셨었는데 그냥 안 한다고 했어요. 그냥 안 믿겨서. 근데 제가 이 속눈썹에 고민이 생기고부터 아, 좀 발라봐야 되나 싶던 와중에 이렇게 제안을 주셔서 정말 속는 셈 치고 발라봤다가 이 전후 차이를 경험하고 바로 진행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제품이에요. 저만 알 수 없잖아요. 이건 알려야겠더라고요. 사실 이건 민낯뿐 아니라 메이크업 할 때도 boosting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메이크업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알아가셨으면 하는 제품이기도 해요. 그래서 퍼링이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이죠. 그래서 효과가 있냐 일 텐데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완제품으로 보여드리지만 제가 5월 말부터 사용할 때는 이렇게 테스터 제품, 이 병이 완성이 되기 전부터 꾸준히 사용을 했었거든요. 사용하기 시작부터 기록을 해뒀었는데요. 이렇게 사용 전과 비교해봐도 정말 달라진 거 보이시죠?
한 달도 안 돼서 진짜 길어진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특히 언더 속눈썹이 빈약하고 짧았었는데 지금은 정말 길어지고 많아져서 대만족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속눈썹이 엄청 막 짧고 숱이 너무 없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냥 흔한 우리 일반인들도 충분히 효과를 잘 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더욱 추천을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속눈썹이 풍성해지고 길어지니까 이렇게 가닥 속눈썹을 뭉칠 때도 예전에는 그 짧게 잘린 속눈썹 때문에 이렇게 안 뭉쳐지는 그 짧은 부분이 정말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말 깔끔하게 잘 모아진다는 거. 그게 정말 달라요, 여러분. 특히나 매번 힘들게 인조 속눈썹 가닥가닥 붙이는 게 특별한 날에는 시간 들여서 하는 게 괜찮을지라도 매일매일 하기에는 좀 어렵잖아요. 매번 힘들게 인조 속눈썹 붙이는 게 어렵다 하는 분들은 더더욱 본연의 속눈썹을 좀 건강하게 잘 가꿔서 저처럼 뭉쳐서 연출을 해주면 훨씬 예쁘고 진짜 더 자연스러운 그런 선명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도 헤어의 경우 모근의 힘이나 모발 자체의 건강한 느낌이 주는 귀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의 핵심이 딱 그 원리더라고요. 속눈썹도 어쨌든 털이니까 이 모발처럼 관리하면 건강해지고 예뻐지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제품을 개발하셨다고 하는데요. 딱 들으면 저희가 모발에 좋다고 들었던 그런 성분들 있잖아요. 뭐 맥주 효모 추출물, 단백질, 비오틴 이런 성분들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효과를 봤는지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모근 안으로 흡수력을 높이기 위한 특허 기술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속눈썹에 물 바르는 것 같은 영양제와는 정말 차이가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속눈썹 펌이나 연장 말고도 이런 인형 같은 가닥 속눈썹이 유행이다 보니까 가닥 속눈썹을 붙이거나 트위저로 마스카라를 덧바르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사실 그런 게 하면 정말 예쁘긴 한데 클렌징 할 때 이제 막 또 비비거나 자극을 주면서 뽑히고 뷰러 할 때마다 한두 개씩 빠지는 거 보면은 진짜 마음이 아프잖아요. 근데 저는 요거 쓰면서 이 모근 자체에 힘이 생긴 것 같은? 그래서 이전보다 이 속눈썹 빠지는 개수나 그런 횟수가 많이 줄었어요. 특히 제가 뷰러를 좀 세게 하는 편인데도 전보다 진짜 잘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속눈썹이 평균적으로 7주에서 8주를 거치면서 이 성장기, 퇴화기, 탈락하는 시기를 거치는데 이 성장기에 영양을 딱 넣어주면 더 건강하게 속눈썹을 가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속눈썹이 빈약하신 분들 이외에도 내가 시술을 자주 받는 편이다, 혹은 잘린 속눈썹이 너무 고민이다 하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정말 충분히 써볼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니까 제가 퓌 마스카라도 써봤지만 이 퓌는 어플리케이터에도 정말 공을 많이 들이는 브랜드더라고요. 이번에는 어플리케이터가 부드러운 솜방망이 모양이에요. 촉촉하니 그대로 눈 모양 따라 빗어주기에도 좋고요. 이 끝이 동그랗게 끝나기 때문에 세워 발라도 자극 없이 꼼꼼하게 바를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보통 이거 바를 때 먼저 속눈썹 모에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준 다음에 요거를 세워가지고 이 모근이 시작되는 부분에 이런 살에다가 직접 발라주는데요. 특히 사용하다가 이게 살짝 눈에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막 눈이 따갑거나 아프지 않아서 진짜 편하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 부분은 사람마다 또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고 하니까 눈에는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눈썹 빈 곳이나 여기 이쪽 안쪽에 헤어라인 이 부분이 좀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이쪽까지 꼼꼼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아직도 퓌가 색조 맛집으로만 보이시나요? 진짜 아이템 하나하나가 알잘딱깔센으로 정말 센스 있게 잘 만드는구나 싶어서 저는 더 믿음이 가는 브랜드가 되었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 퓌 속눈썹 영양제를 포함한 퓌 아이 카테고리 3종이 7월 올영픽에 등극했다고 합니다. 퍼링이들, 올영픽 제품이면 브랜드가 가장 자신 있는 할인율로 한 달 동안 판매하는 거 아시죠? 또 7월 24일까지 이 속눈썹 영양제를 구매하고 올영에 리뷰를 남기면 5,000원 상품권까지 증정하는 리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구매할 계획이 있다 하는 분들은 7월 안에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에서 직접 테스트 해보실 수 있다는 거. 또 올리브영에 가면은 아이라이너와 마스카라가 모여있는 그런 아이 스튜디오에도 퓌가 입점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제 속눈썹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인조 속눈썹 진짜 안 붙이거든요. 진짜 광명 찾은 속눈썹 꿀템이니까 우리 퍼링이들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